우리 약간 카메라 의식 좀 하네. 갑자기 말할 수가 없어. 설마 그것도 아니지. 근데 뭐래 저작권 걸려.
근데 저작권 걸리면 시민들 못 가는 거지 상관없지 않나요?
신고를 당하잖아.
아니 아무도 아니 많이 안 봐서 신고 안 할 거야.
나 신고 당한
이 정도는 괜찮지 않아?
야 그럼 우리 계속 나불거리자.
근데 만약에 시, 그냥 신고 당하면
나불 몰랐어요. 이번에 너도 2학기 때 영어 듣잖아.
응.
영어를 개 잘할 보이잖아 쌤이.
기대 이응 갈 필요 없어 이제.
아니 이
채원이 알바를 거기서 하는 거야? 그
원래 하다가 그만뒀어요.
어 그만뒀어?
저는. 네, 왜 그만뒀냐면 <clears throat> 너무 멀기도 하고 아침 9시부터 밤 9시까지 하는 거예요.
왜? 아우 천진이 안 힘들어?
죽일 사람
또 거의 12시간
근데 너는 거의 회사를 다녀.
어제 월급 받긴 했는데
갑자기 힘든 게 싹 내려가지 않아?
치료되긴 하더라.
어.
얼마 받았어?
금융치료.
근데 우리 진짜 즉흥적이다.
그러니까. 어때?
MBTI.
J 있어요, J?
어? 야, 수진 힘들대.
아, 미안.
미안해 세진아.
아니, 너 J가 얼마큼 나오는데? 어?
와우.
세진이 빼고 다 핀 건가?
응. 난 P가 80이야.
80이야?
어, 저, 저는 70?
너 70?
난, 비, 난 비슷비슷해.
아니야, 근데 좀 반대.
근데 나도 J가 되고 싶다.
그거 알아? P는 J가 되고 싶은데 J는 P가 되고 싶지 않대.
E ENFP.
어, ENF인데 S가 거의 반반이야.
어, 저도. 근데 저는 S 자꾸 나와요. 대학 가서 바꾼 게 원래 E ESFP였는데 I로 바꿨어요.
ISFP야? 나랑 똑같아.
나연이가 E.
INTP예요.
음.
심지어 I 90 나왔어요.
너 엄청 사회해야 된 그건가 보다.
세진이는 뭐야?
저 INTJ.
인티제.
그럼 이런 MBTI 얘기하는 것도 별로 안 좋아하겠네?
그런 MBTI야?
진짜요?
아니 왜냐면 내가 최근에 그 어떤 프로그램을 봤는데 인티제가 이걸로 사람을 평가하는 게 말이 되냐고 그런 식으로 평가하는
진짜요?
그냥 뭐 옛날에도 혈액형으로 나눴을 때 아니 혈액형이 무슨 계급도도 아니고 그냥 저런 걸로 나누나 싶었는데
나 혈액형 때도 밀렸는데
어, 저도.
너 O형이지?
나 B, B형이야
언니 B형.
어, 맞아. 너 O형.
어! E S.
나연이 AB.
너 A.
B.
너 A 아니야? B래 B
A 같은데.
진짜 신기하다.
그 느낌. A의 느낌.
난 이거 너무 재밌는데 이런 대화가
저도.
근데 얘랑 나랑 뭐 P랑 J 차이인데 왜?
아니야 생각보다 많이 달라 응.
아 그래요? 난 되게 좋아하는데.
애초에 16개로 사람 성격을.
그러니까 사람을 16개로 나누는 게 아니라 그런 유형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여러 성격이라는 걸 말하는 거지.
아닌가? 그런 이런 단어를 별로 안 좋아하시는 분들도 많더라고.
이런 발언 안 좋아하는 MBTI.
인티제?
MBTI 과몰입.
진짜.
근데 얼추 맞는 건 있어.
오! 맞네 이거? 이런 생각 들지 않아?
그래서 막 다른 것도 막 찾아보고
맞아 맞아 맞아.
어.
어, 어, 소름 끼치고 막
그래서 그냥 맹신자가 되는 게 다들 좋아하는 MBTI 있어?
맞아 맞아 맞아.
되고 싶은 MBTI.
ISFJ.
어? 나 그거 완전 좋아하잖아. ISFJ.
되게 얌전한데 똑똑한.
근데 세진이 말이 너무 웃겨.
그러니까 되게
저는 분명히 소개팅 어플의 이상형 조건에 아 그거 MBTI 무조건 들어간다.
MBTI 있을 거라고? 세진이 어질어질하다.
이제 그만할까 세진아? 아 그리고 나는 그거 진짜 이거 열심히 안 하는 것 같은데 너 천재 아니야?
아 맞아. 아.
난 이 문장에 대해서 T가 발언하는 그거에 난 절대 공감할 수
나도 나 기분 확 나빠요.
나 진짜
없어.
그래서
천재라는 소리는 하나도 안 들리고 그 앞에 열심히 안 하는
열심히 안 하는 건 같은데 딱 이렇게 앉았냐?
그래.
괜찮지 않아? 난 되게 보잖아.
넌, 넌 그거밖에 안 한 거 같은데 성적이 그 정도야?
그러니까 너는 너
너 개쩐다잖아.
이거 약간 비꼬는 말이잖아.
아니지. 그치 비꼬는 거지.
그러니까 이건 완전 그냥 비꼬는 말이지. 널 약간 돌려 까는 말.
아니 비꼬든 말든 애초에 그런 말 했다는 것 자체가 말한 사람이 나.
아니 되게 잘한다 이것만 해도 되는데 굳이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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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, 어, 어.
어, 아니 너 왜 이렇게 잘해? 아 좀 질투나. 차라리 이렇게 하지.
근데 굳이 앞에 그걸 왜 붙이냐?
왜? 그걸 왜 까냐고. 그런 얘기.
음,
어, 확실히 T들은 결과에
그 사람 생각이.
우리 과정.
과정 진짜 나 과정 진짜 중요시하거든.
나는 진짜 과정.
아니 나는 뒤에 네가 네 몰래 내가 뒤에서 얼마나 열심히 하는지 지가 어떻게 알아?
근데 브이로그 분량 다 나온 것 같은데.
일단 이거 끈 끌까?
네. 그러니까 서로 끊고 막 말하는 거지.
먹고.
찍으려면은 어딜 가야 되지?
약간
근데 밖에 더우니까 이거 생각나 봐요.
어 배경이 약간 좀 화려한 데를 생각해.